굿모닝. 안녕하세요. 8월 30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삼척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입니다. 아, 일기예보상으로 태풍이 두 개나 올라온다 하면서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그리고 다른 지역은 비가 온다는데 이 지역은 비는 안 오고 온도가 너무 높아요. <laughs> 아주 밤새 열대야로 잠을 못 잤답니다. 아, 아침에 아마 일출이 또 안 보일 것 같아요. 이슬비가 이슬이슬 가랑비가 가랑가랑 하기 시작하네요. 그래도 옥상에 올라와서 오늘의 여명, 동쪽에 밝아오는 동쪽과 동남쪽 하늘을 찍어서 아침 인사드립니다. 여기는 강원도 삼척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입니다. 이렇게 날씨가 잔뜩 찌뿌죽하게 구름이, 높은 구름이 쌓여 있네요. 네, 남쪽 하늘, 서쪽 하늘, 북쪽 하늘도 다 높은 구름으로, 짙은 구름으로 쌓여 있습니다. 해가 뜨는 지역 동쪽 하늘은 그래도 햇살이 약간의 뒤에서 비치니까 색깔이 변해 있지만 오늘도 일출은 안 보일 것 같아요. 네, 파란 하늘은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아, 오늘 수요일, 술술 풀리는 수요일. <laughs> 여러분들의 앞날이 아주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래요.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면서 여기 강원도 삼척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 아침 인사드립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내일 또 어떤 날이 기대될지, 또 일출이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지만 멋진 날을 기대하면서 오늘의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내일 또 만나요. Thank you so much. Next time. Bye bye. 안녕. 저는 이 방송이 동영상이 올라간 이후 월수금 6시 30분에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놀러오세요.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I love you.